안녕하세요. 존버장인 버핏테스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외인과 기관 개미 투자자 모두에게 깜짝 놀랄 소식을 전달하며 급등 신화를 이루어낸 우량주 한국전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해당 영상에는 뇌피셜이 첨부되어 있으니 필요한 정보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저는 투자 중인 종목들을 다루려고 노력합니다. 그럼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목차로는 첫 번째, 한국전력 왜 오르나? 두 번째, 한국전력 어떤 상태인가? 세 번째, 한국전력의 미래는? 마지막으로 한국전력의 투자 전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력이 최근 들어 갑작스러운 급등을 보여주었는데요. 왜 그럴까요? 십이월 십칠일에 갑작스러운 연료비 연동제가 확정이 나면서 한국전력은 이만 팔천 원대까지 급등을 하였는데요. 이것은 한국전력 종목 사상 처음으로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거의 십 퍼센트씩 연속적으로 오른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연료비 연동제의 내용은 연료비 연동제의 주요 사항들을 요약한 리포트를 참고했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연료비에 따라 전기요금을 조정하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한국전력이 소외받던 이유는 탈원전 및 연료비 대비 전기요금이 낮아서 적자폭이 확대되었던 것 때문인데요. 이번 연료비 연동제를 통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유가 및 석탄 가격이 연동이 되어 일반 국민들에게 피해가 가냐? 또 그것은 아닙니다. 일 년간의 평균 연료 가격을 반영하기 때문에 내년에는 요금 혜택도 아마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두 번째로 기후환경요금이 분리된 것입니다. 현재로서 요금 자체는 증가하지 않고 그저 요금 내에서 분리하여 표기하게끔 하고 있는데요. 이천오십 탄소제로 정책에 맞게 점점 신재생에너지 비율이 확대되면서 한국전력이 부담하는 재정적 부담을 기후환경요금에 녹여서 고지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는 월 이백 킬로와트 이하 사용 가구에게 주던 할인 제도를 폐지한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한국전력 주주로서 저는 오랜 시간 고통받던 시기가 지나가게 되어서 기쁘지만 세금이나 전기요금 등이 결국 인상되는 모습을 보일 것 같아 기쁨 반 슬픔 반입니다. 한국전력은 한때 삼성전자를 제치고 시가총액 일 위를 차지했던 적이 있는데요. 현재 반기업 정책 피해를 고스란히 받으면서 시총 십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탈원전 정책 이후 주주들이 어마무시하게 던지기 시작하며 내리 사 년을 그대로 꼬라박으며 우하향을 했는데요. 최근에는 거래량 천만 주를 돌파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더니 연료비 연동제 기습 발표 이후에는 사천만 주 넘는 거래량을 보이며 급등을 하였습니다. 이제 우리도 친기업 정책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봉과 일봉 차트를 참고해보면 한국전력은 추세를 완전히 벗어나며 turnaround 기대감을 보여줍니다. 거래량 기반의 보조지표인 오비브이를 체크해봐도 강한 세력들이 들어온 게 보입니다. 또한 십이월 십팔일에 보여준 삼만 원 터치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는데 윗꼬리 양봉을 보여주면서 단기적으로 고점이라고 생각하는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및 우상향할 것이라는 세력들이 부딪히면서 아쉬운 모습을 살짝 보여주었지만 개미털기 구간을 견뎌야 더 큰 상승폭을 다 발라먹을 수 있습니다. 이 상승의 특징은 이전 이만 오천대 바닥이라고 믿던 개미들이 엄청난 탑승을 하며 강한 매물대를 만들어 두었었는데요. 그것마저 다 먹으며 올라간 것이라 아마 이만 칠천 원 언더로 보려면 한동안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라고 제가 자료를 준비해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요. 십이월 이십이일 갑작스러운 한국 증시 코스피, 코스닥의 하락으로 인하여 급등한 종목 등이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토론실 이런 것을 보면 다시 욕이 난무하고 이만전력 다시 간다고 말이 많은데요. 외국인 지분이나 기관 지분은 아직도 매수 대비 매도량이 현저히 적고요. 오비브이를 체크해봐도 세력들은 나가지 않고 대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전력은 우리나라 유일한 전기공급 유틸리티 회사로서 당연히 독점입니다. 경쟁사가 생길 일도 없고요. 그래서 매출액은 거의 변동이 없고 성장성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규모 적자를 몇 년 동안 보여주다가 실적이 다시 삼 점 팔조 원으로 turnaround가 예상되면서 예전 육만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 사만 원 시절까지는 회복될 수 있지 않을까 작은 기대를 가져봅니다. 안정적인 영업이익으로 고배당주로서의 매력을 되찾고 풍력산업 및 탄소 배출 정책 그리고 smart grid 등 많은 지원을 필요로 하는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한국전력의 미래를 감히 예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유가 및 환율 등의 실적 변동폭이 최소화되고 이전 삼, 사십 퍼센트의 배당 성향으로 보아서 주당 천 원 정도의 안정적인 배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 한국 대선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강하게 밀어붙인 탈원전 정책이 조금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어느 정당이 당선이 되든 간에 현재보다는 덜 강하게 추진할 것으로 생각되어 사람들의 기대 심리가 반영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세 번째로 실적 turnaround입니다. 성장이 멈춘 회사의 주가는 지지부진하고 재미도 없지만 장기 우하향 사 년을 겪고 다시 올라가는 회사의 주가는 현재 너무나도 저렴합니다. 그렇기에 적정 가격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이에서 삼 년 아마도 한국 대선 전후로 우상향할 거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포트에 보유하고 존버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외국인 지분율입니다. 외국인들이 최근 많은 수량의 한국전력을 매수하였는데요. 그래봤자 현재 외인 지분율은 십칠 퍼센트로 매우 낮습니다. 이천십칠 년 최고점 시절 삼십이 퍼센트까지 올랐던 것을 생각하면 외국인 지분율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보유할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시총이 많이 내려왔기에 장난질 치면서 많이 흔들 것 같은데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버텨봐야겠습니다. 제가 감히 생각하는 한국전력 투자 전략입니다. 최근에 사천만 주 거래량을 보니 삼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사만 원 이상까지 바라볼 것이고 사만 원 도달하면 일부 물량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은 확실진 않지만 그냥 올랐으면 좋겠네요. 제발. 오늘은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한국전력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도 페이스메이커로서 유익한 시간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